차차차차 파게티.
차차차차 파게티.
<laughs>
되겠니 이거?
짜장면을 먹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짜파게티의 서보고 과장, 예, 게티입니다.
김동진 과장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우리 게티가 지난 영상에서 물어왔던 재고로 많은 고객님들께 저희가 이제 출고를 해드렸는데요. 차량 출고는 몇 대나 지금 진행이 됐나요?
제가 지난주에 Q8을 영상을 찍었고 문의를 많이 주셔갖고요. 한 2대 정도는 계약을 제가 했습니다.
아우, 잘하셨네요.
네.
잘했네요, 우리 게티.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 차량이고요. 어떤 차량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난 4월 9일 포르쉐 코리아가 3세대 카이엔 그리고 카이엔 쿠페 모델의 본격적인 판매 시작에 들어갔습니다. 카이엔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디자인을 갖췄고요. 그러면서도 기존 카이엔의 혁신적인 기술들은 그대로 이어받은 굉장히 상품성이 뛰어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신 분들이 너무 많고 SUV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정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원이나 뭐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카이엔 쿠페는 최고 출력 340마력, 최대 토크 45.9 토크, 그리고 3.0L V6 twin 가솔린 엔진과 8단 딥트로닉스 S를 결합한 powertrain, 그리고 4륜 구동이 결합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오,
SUV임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이 6초밖에 안 됩니다. 최고 속도는 한 250km에 육박하는 엄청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괴물이네요, 괴물. 예, 예.
그렇죠. 간단하게 뭐 제원은 그렇고요. 이 차량의 뭐 특징이라고 한다면 두말할 거 없는 디자인인데요. 정말 날렵하고 유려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유선형의 루프 라인과 후면부의 독특한 캐릭터 라인은 정말 이 차는 꼭 갖고 싶다, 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할 만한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포르쉐 차량은 타 브랜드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포르쉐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인디 오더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포르쉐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기본 외장 색상부터 해서 정말 세세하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인디 오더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차량을 만들어서 그 만들어진 차량을 출고받는 방식입니다. 인디 오더의 경우에는 자신이 입맛에 맞는 차량을 개인 맞춤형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긴 하지만 오더를 놓고 생산을 하고 입항을 하고 또 통관을 거쳐서 출고를 받아야 되는 긴 대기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짧게는 6개월에서 1년까지도 걸리는 그런 장점과 단점이 함께 존재하는 판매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1년을 기다려야 하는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건가요?
인디 오더 방식을 거쳐서 준비되는 차량 중에 고객의 단순 변심으로 혹은 고객들이 많이 선택하는 옵션과 색상을 조합해서 미리 주문해 놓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을 스톡 차량이라고 하고요. 그런 차량들을 빠른 출고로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기기간이 없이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문의를 주시면 옵션표를 공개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그 중에서는 대기간 없이 4월 말 5월 중순 정도로 해서 출고 가능한 상황입니다.
대단하네요. 예, 좋은 정보네요. 그러면은 빠르게 드릴 수 있는 스탁 차량이 현재 저희 팀에 몇 대나 있을까요?
그거는 저보다 게티가 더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게티가 잘 물어보는, 예, 우리 잘 물어보는 게티지.
그렇죠.
게티 냄새 좀 맡고 있니? 스탁 냄새 좀 나니?
맡았죠?
아, 맡았다고 합니다.
<laughs> 네. 맡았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게티한테 물어보라고 하겠습니다. 자, 게티 물어와! 물어왔니?
재고 물어왔다고 합니다. 게티가 물어온 재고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카이엔쿠페 화이트 레드 시트, 블랙 레드 시트, 그레이의 베이지 시트 차량을 현재 재고 확보되어 있고요. 4월 말 5월 중순경에 빠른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입니다.
그러면 5월 이후에 출고되는 차량은 없나요?
5월 이후에도 뭐 6월이나 7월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저희 팀과 저희 회사 리스인렌트인을 통해서 앞으로 확보될 물량이 계속 나올 겁니다. 6월달 이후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들에게 따로 개별 문의 주시면 그때그때 실시간 정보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이 차량 뭐 리스나 렌트로만 가능한 건가요?
아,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현금이나 할부 같은 경우도 저희가 문의를 받으면 출고 가능한 차량들은 매칭을 시켜드릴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빠른 출고 가능한 차량들은 리스나 장기 렌트를 통해서 가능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현금 할부 같은 경우는 약간의 대기 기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빠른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 중 한 차량의 옵션과 차량 가격은 어떤지 서 과장님이 이 부분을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게티가 물어온 빠른 출고 차량으로 화면 보시면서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이게 jet black metallic 차량으로 색상 추가 비용이 160만 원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블랙, 레드, 보르덱스 투톤 시트가 적용된 아주 실내 분위기가 화려하고 럭셔리한 차량입니다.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RS 스파이더 디자인 휠, adaptive cruise control, soft closing door, 공조기 관련 옵션, 그리고 앞좌석 통풍 시트, 이렇게 옵션을 다 하면 총 차량가가 1억 3,850만 원인 차량입니다.
기본가가 1억 1,360만 원에서 옵션이 대략적으로 보니까 2,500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 정도면 어떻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가요? 아니면 적당한 차량인가요?
1억 3,850만 원 정도 가격이면은 필수적으로 필요한 옵션들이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더 많은 옵션의 차량들도 확보가 돼 있고요. 평균적으로 가장 많이 출고를 해드리는 기본적인 옵션의 차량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우리 게티의 견적 물어와 시간입니다. 견적 물어올 수 있겠니? 아, 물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견적 물어와!
헐, 자, 물어왔습니다. 예.
물어왔어? 자, 견적 물어왔답니다.
물어왔습니까?
네.
<laughs> 실제 고객님께서 받은 포르쉐 파이낸스의 견적입니다.
60개월에 30% 보증금과 30%의 잔존가치를 맞춘 인수형 견적 많이들 하시죠. 이렇게 인수형 견적이라고 해도 월 이자율을 정확하게 체크해보면 저희가 진행해드린 타사 견적 대비 상당히 좀 비싼 견적이라고 얘기 드릴 수가 있네요.
보여드리는 이 견적에서 저희 팀에서 이제 진행을 해드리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월 불입금 기준으로 해서 10만원 이상 60개월 리스비로 하면 상당히 큰 금액이죠.
저희 팀이 드릴 수 있는 좋은 견적의 조건을 한번 지금까지 알아봤는데요.
카이엔 쿠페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4월 말, 5월 중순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상세한 안내와 함께 좋은 조건으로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파게티 서보고 과장.
김동진 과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